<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EasyBabi입니다. 자, 이제 리그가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저는 이제 맨주먹 폭풍파도 떨어지는 천둥, 붉은 섬광 도관을 곁들인 그 방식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액트 3까지는 얼타 거기에 충전 지팡이 원래 제공되었던 POB대로 진행을 했습니다. 액트 3 중반까지요. 그러다가 붉은 섬광 도관 갑옷 가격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4액짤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그래서 얼타에 혹시 몰라서 이게 가격이 좀 쌀 것 같아서 얼타에 하이주얼 로브를 안 바르고, 근데 붉은 섬광이 이제 33레벨부터 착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2링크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swap하고 나서는 3, 4장 몹들이 좀 위험해가지고 권능 충전을 폭풍 파도로 수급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모여지면 떨어지는 천둥을 스팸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메커니즘을 뭐 붉은 맨주먹부터 설명을 하고, 그다음 붉은 섬광, 떨어지는 천둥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자, 맨주먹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있는 keystone인데요. 보시면은 스킬 레벨에 따라 물리피해 획득, 장착한 방어구 아이템의 회피 25당 공속, 에너지 보호막 10당, 치명타 명중 확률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스킬의 레벨을 높일수록 좋은 거겠죠. 데미지가 올라가겠죠, 플랫이. 거기에 착용하고 있는 방어구들의 회피 수치가 중요하겠죠. 또한 에너지 보호막도 중요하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맨주먹을 쓰시면 이렇게 다 벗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여기는 비워두셔야 되고, O 눌러서 게임 보시면 자동 장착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해제해 두시면 좋아요. 다음은 붉은 섬광. 붉은 섬광 같은 경우는 보이시는 대로 명중시 20% 확률로 권능 충전 획득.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 밑에 줄을 보시게 되면 최대 권능 충전에 도달하시게 되면 모든 권능 충전을 상실하는데, 아깝죠. 열심히 쌓았는데 거기에 최대 권능 충전까지 도달해버리면 감전까지 걸려버려요. 감전 걸리면 받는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상당히 아픕니다. 따라서 포인트는 권능 충전을 어중간하게 채운 다음에 그거를 계속 소모해줘야 돼요. 그걸 소모하기 위해서 저희는 충전 지팡이도 쓰고 떨어지는 천둥도 쓰고 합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천둥에 대해서 조금 더 메커니즘에 대해 설명을 해보면, 얘는 권능 충전을 소모해가지고 전방으로 여러 갈래의 번개 투사체를 날립니다. 이 투사체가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아요. 100% 전환이기도 하고 모두 관통, 그리고 증폭이고 나중에 퀄리티까지 올려버리면 20% 증폭이 더 붙습니다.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좋은 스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뭐 스킬 연 김에 스킬 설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떨어지는 천둥 같은 경우는 영속적인 충전, 이걸 통해서 권능 충전을 소모했는데 소모하지 않은 걸로 간주할 확률이 이제 4분의 1.
그리고 원소 병기 2렙, 그래가지고 이게 아마 4tier gem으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1tier로 있는 원소 병기 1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빠른 공격 역시 빠른 공격 1 쓰시다가 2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폭풍파도인데, 폭풍파도 같은 경우는 이제 권능 충전을 수급하기 위한 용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도랜다. 너무 익숙해졌어. 빠른 공격 2 쓰시고요. 1 쓰시다 2로 바꾸시고, 파생하는 균열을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공격 속도 페널티가 없어서 쓰는데 부담이 없고, 얘는 메인 딜이 아니기 때문에 피해 감폭 또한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그 전에는 뭘 썼냐면 격변을 썼었습니다. 격변 같은 경우는 추가 균열이 하나인데 얘는 나갈 때 두 개가 나가는 거고요. 파생하는 균열 같은 경우는 하나가 나가는데 투사체가 걔가 누군가를 때리면은 그 뒤로 균열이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명중을 더 많이 시킵니다. 따라서 권능 충전을 얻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뜻이겠죠. 처음에는 격변 쓰시다가 파생하는 균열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권능 충전을 소모하기 위한 스킬 중에 또 하나인 충전 지팡이인데요. 지속시간 연장에 영속적인 충전 사용합니다. 충전 지팡이 같은 경우는 권능 충전 스택이 많이 없을 때 사용하셔도 되고요. 보스전에서 뭐 한 2stack 쌓였을 때 쓰고 나서 빠르게 뒤로 우겨 넣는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오라 같은 경우는 천둥의 전령 그리고 바람의 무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둥의 전령에는 원거리 사격, 번개 조율 쓰고 있는데 뭐 크게 좋은지는 모르겠고요. 그냥 쓰고 있습니다. <laughs> 바람의 무희 역시 고정 사용하는데 고정 1 사용하다가 고정 2로 바꿔주시고요. 뭐 힘줄 절단까지 박아주면 더 좋습니다. 그럼 차율라의 손을 통해서 원소 약화를 거는데 뭐 차율라의 손 안 쓰고 그냥 원소 약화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서리폭탄을 <laughs> 사용합니다. 서리폭탄 같은 경우는 레벨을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맨 밑에 줄 보시면은 저도 지금 알았는데 레벨을 초과하는 적에게 노출 적용 불가예요. 그래서 서리폭탄의 레벨을 막 낮게 해가지고 mana cost를 적게 하려고 하는 그런 꼼수를 막은 건데, 만약에 나는 뭐 서리폭탄까지 누를 손가락이 없어 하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저도 잘 안 썼어요. 그래서 위에 것들만 쓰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템 보죠. 아이템 붉은 성광, 이게 키입니다. 이게 있어야 되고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장비들은 회피, 애실 위주로 챙겨주면 되겠죠. 하지만 저는 액트 단계에서 그냥 떨궈지는 거 아무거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운 좋게 지금 60, 60 이렇게 챙겼는데 냉기 조금 올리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사장에서는 만약에 어떤 저항이라도 마이너스가 되어 있다? 좀 빡세더라고요. 예, 한번 욕 시원하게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항 최대한 챙기고, 만약에 안 된다, 난 저항을 못 챙긴다, 뭐 룬도 없다, 뭐도 없다, 제가 그랬거든요. 거래소 가셔서 딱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액짤짜리 많아요. 그리고 붉은 성광 역시 지금 한 3액짤 정도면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큰 부담은 안 되실 거라고 봅니다. 나머지 이제 장갑에서는 근접 스킬 레벨이 붙어 있으면 매우 좋고요. 거기에 공격 시 플랫 붙어 있어도 좋고, 거기에 생명력 많이 챙겨주고 저항 있으면 더 할 나위 없겠죠. 똑같습니다. 반지 역시 반지도 플랫 붙어 있는 거 좋고 저항 붙어 있으면 thank you고, 그 다음에 이 진주빛 목걸이는 액트 4장에서 사이드 퀘스트 진행하다가 보상으로 받은 건데 이거를 무조건 주더라고요. 여러분 4장 진행하실 때 이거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회피, 애실 위주로 챙겨줘라 네, 라고 말씀드리면서 패시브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패시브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레벨이 54라서 좀 진행된 상태인데, 처음에 이제 swap을 하고 나셨을 때 여기 있는 내면의 힘 그리고 넘치는 힘까지 찍어주시면은 6 권능 충전이 돼요. 그래서 권능 충전 5개 있을 때 떨어지는 천둥 사용하시거나 뭐 4개나 3개 있을 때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 있는 치명타 노드들은 얘네들을 먼저 찍고 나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살상 본능, 10배 공격, 실명의 타격, 그리고 폭풍과 하나까지 찍어주시고 진행하시면서 천천히 밑에 있는 노드들 이런 것들 찍어주시면서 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는 마치고요. 아마 또 이제 매핑 들어가서 진행하다가 또 진행 변경사항 생기면은 또 영상 올릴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면은 제가 또 라이브 진행하고 있기도 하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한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EasyBabi였습니다. 감사합니다.